예, 안녕하십니까. 11월 26일 토요일 오프로입니다. 제가 요즘 생각이 좀 많아요. 예, 보는 게 좀 많고 더 긴장을 좀 개인적으로 하다 보니까 할 말이 많은지 방송을 꽤 좀 찍었는데 <laughs> 막판에 뭘 잘못 눌러서 하나 날아가 버렸어요. 제가 이제 그 MBTI라죠. MBTI가 ENTJ인데 이게 약간 뭐 계획대로 안 되면 가끔 스트레스 받는 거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laughs> 예, 그러다 진정을 하고 다시 찍습니다. 다시 힘을 내볼게요. 제가 이제 꾸준히 말씀을 드리죠. 예, 20년 만에 큰 기회, 2001년, 2004년 패턴까지 말씀을 한번 제가 찍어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얘기도 드리면서 장기물을 사야 된다, 주식을 사야 된다, 근데 여기서 돈 벌어서 몇 년 뒤에 부동산 저점 오면 부동산 사면 된다, 이런 패턴으로 다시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부자들이 돈 버는 시기에 왔어요. 진짜 부자들이 돈 버는 시기에 왔습니다. 올해 같으면, 올해 상반기 같으면 부자들의 할배가 안 돼요. 예, 나스닥에 뭐 할배가 안 됩니다. 그냥 뭐 수십 프로 다 박살이 났어요. 근데 이제 서서히 그런 시그널이 보이고, 예, 돈의 흐름이 보이고, 지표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말 돈 버는, 돈 많은 부자들은 작년에 부동산 exit를 좀 많이 했고요. 지금은 지금 나스닥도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아니면 뭐 중국 같은 이머징 쪽에서 기회를 꾸준히 잡고 저점 매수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외국인이 우리나라 2차 전지나 이쪽을 IT 반도체 사는 것처럼 그런 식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물론 개인들이 안 들어와서 중소형주가 덜 움직이다 하지만 그냥 큰 흐름 따라가시면 돼요. 부자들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런 말 되게 많이 듣잖아요. 돈 옆에 있어야지 이제 돈을 벌고, 부자들 옆에 있어야지 돈 버는 부자들의 방법을 배운다 그러는데, 주식시장에 되게 간단합니다. 실체감 경기는 이쪽하고 달리 이쪽에 큰 흐름을 따라가시면, 지금 LG 에너지솔루션의 2차전지 대형주 말씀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기본으로 포트에 박아두시면 그게 정말 돈이 돼요. 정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 해서 그거를 야, 몰빵 찍고 나는 주식 안 볼 거야 하실 필요도 없어요. 지금 변화되는 과정이라든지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대중이 반대에 있어서 이제 중소형주 같은 것도 말씀을 드리는데, 가끔 제가 매매를 드릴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돈 들어왔습니다. 큰 돈 들어왔네요. 얘들 지금 별로 빠지질 않고 뭐 단타로만 치고 있고 그냥 홀딩하고 있어요. 관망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종목 몇 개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게 뭐냐면 얘들이 예전에는 시장을 되게 걱정합니다. 빠지면 여차하면 손절 치고 비중을 줄여야 돼요. 하락장에서는. 그죠? 그 다음에 단 몇 달 전만 하더라도 되게 불안했지 않습니까? 저희도 현금 좀 들고 있었고. 근데 지금은 손절을 잘 안 해요.
자, ten bagger가 나오는 과정이 있죠. 특히 중소형주에서 여러 가지 스토리를 붙이고 막 몇 개월에 걸쳐서 몇 배씩 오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뭐냐면 돈으로 붙이면 돈으로 다 될 것 같지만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시장도 봐야 되고 사이클을 봐야 되는데 지금 애들 중에 준비된 애들 몇 개 있습니다. 지금 밑에서 잘 모으고 매집을 잘해서 흔히 말하는 매집주, 급등주, 진짜 ten bagger를 만들 것들이 몇 개씩 저는 보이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애들이 쉽게 쉽게 손절 치는 게 아니라 지수가 지금 단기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자신감이 좀 보여요. 하지만 급하진 않습니다. 급하진 않아요. 얘들도 지금. 그냥 좀 기다려보는 거고 개인들이 아직 확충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불나방들 개인들로 사실 필요하거든요. 그때는요. 그런 시기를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사실 어젠가 질문 들어왔을 때 반도체 조금 넣어놓은 거 있어요. 그 다음에 로봇 좀 넣어놓은 거 있어요. 근데 그거를 손절을 안 치고 특별히 말씀 안 드리는 이유는 비중이 적으면 좀 가져가시라는 거예요. 제가 2주 전에인가 SM 들고 있다 결국은 그 본전에 물론 팔았지 않습니까? 손해보고 팔 필요는 별로 없어요. 지금은요. 대신에 뭐 좀 늦은 거나 이런 것들은 막 사가지고 오래 또 물려있을 필요도 없죠. 지금 메인 있으면 메인으로 따라가면 되니까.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하든 아니면 이제 내년 보고 좀 홀딩해서 큰 거를 박아두든 요번에 찐바닥이 나오면 뭐 지수 관련을 사든 이 시기가 분명히 도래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대신 여유를 좀 가지세요. 예, 여유를 좀 가지시고 너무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요. 예, 요런 기준 보시고 그런 타임이 왔을 때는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좀 기다려 보시고 같이 보시면 됩니다. 지금 채권, 주식, 부동산 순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2001년부터 2004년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려고 한번 기회를 보고 있는데 결국 장기채를 사든 단기채를 사든 금리가 되게 높잖아 지금요. 돈 많은 분들은 뭐 10년, 20년 보고 이제 장기채를 샀다가 내년에 내후년에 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돈을 또 엄청 많이 벌 수 있거든요. 지금 예전보다는 이제 비과세 무조건 하는 건 아니지. 어쨌든 간에 돈 많이 벌 수 있는 기간이고 그 사이에 또 주식으로 벌면 됩니다. 아니, 분명히 와요. 주식으로. 계속 벌고 부동산은 나중에 몇 년 뒤에, 당장 아니에요. 여기서 번 돈으로 부동산으로 저점 매수할 남들 다 주고 날 때 이 큰 사이클 부동산은 또 그 다음에 기회가 옵니다. 지금은 우리는 주식 쪽으로 확정하면 돼요. 뭐 작게 작게 코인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순서가 20년 만에 온 거예요. 20년 만에. 그래서 조금 진짜 여유 있는 분들은 지금 제가 뭐 큰 돈 뭐 다 다르겠죠. 개인분보다. 개인분은 다 다르겠지만 이 정말 이 큰 게 사이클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쨌든 최대한 맞는 여건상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내년이 아마 최고 좋을 거예요. 예, 저는 내년에 2900까지 봐요. 2900까지. 환율은 1200원 밑으로 1100원대까지 봅니다. 예, 중국도 화두고 물론 미국도 챙겨야 되겠지만 지금은 사실 그렇게까지 크게 뭔가 터질 것 같진 않아요. 예, 뒤에 시황도 말씀드리겠지만 같이 말씀드릴게요.
지금 달러나 금리가 어느 정도 고점이 되면서 되게 위험했던 것들이 좀 한숨 한숨 돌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번 주에는 지금 연준들의 인사들이 멘트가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공통된 게 뭐냐면, 야, 지금 너무 금리를 빨리 올려서, 물론 인플레 잡기 위해서 올린 거죠. 달러도 급하게 올랐죠. 근데 지금 너무 올라다 보니까 딴 나라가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 문제야. 부메랑이 돌아와서 미국 경제를 지금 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미국 경제도 지금 소비랑 고용이 어쨌든 타격을 받습니다. 견조하지만. 그 내년에 되면 경기 침체 와요. 미국은 옵니다. 근데 그게 사실 문제인 거고. 그래서 지금 연준이 그때는 higher and longer, 더 많이 금리를 올릴 거고 더 오래 지속할 거야 해서 오래 지속은 가요. 쉽게 금리 안 내립니다. 하지만 더 높이 올릴 거야가 좀 부딪힌 거예요. 12월 이번에 FOMC 때 50bp 올리잖아요. 그 다음에 저 개인적으로는 한 번 더 올리지 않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다 왔다 저는 보는 거거든요. 거기서 뭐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자, 지금까지 그래 겁을 줬고 달러 금리 막 달리던 데서 연준 얘들이 시장에 겁을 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얘들도 자기 입에서 경기 침체되니까 속도 조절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래 되면 시장은 뭐 까불면서 올라가질 않죠. 이젠 아니까. 금리를 안 내려줄 거니까. 하지만 증시에 돈이 서서히 들어오는 거예요. 자, 거기서 더 얘들 전체로 다 봤을 때 가장 그래도 위기를 벗어난 데가 이머징이고 지금 사이클상 반대로 가는 중국 애들이 될 수 있는 거죠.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미국은 사실 여전히 좀 보수로 봐요. 어떻게 보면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돈을 못 풀어요. QE도 못하고 금리를 쉽게 못 내리기 때문에 미국은 달러만 찍으면 그냥 끝나는 거죠. 달러만 찍으면 나스닥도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이나 미국을 보수적으로 보는 거고 십수년 만에 좀 기간 조정을 좀 염두에 두는 겁니다. 하지만 조금만 사도 올라갈 수 있는, 이 비싼 달러 조금만 사도 확 올라갈 수 있는 작은 나라들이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 지금 인도네시아, 인도 같은 게 신고가 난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 섹터로 봤을 때는 2차 전지에 대한 수혜를 보는 거고요. 산업적으로, 사이클적으로 20년 만에 큰 기회로 저는 보는 겁니다. 그중에서 2차 전지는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전략은 계속 중대형주는 계속 보유를 하고 급할 거 없어요. 예, 지금 뭐 지난주에도 올라가니까 야, 살 걸 그때 지수 2500인데 12630을 샀어야 되는데 하다가 결국 또 빠지잖아요. 보면 기다리면 그죠. <laughs> 또 빠져요. 여전히 뭐 경기 둔화하고 금리가 확 안 바뀌기 때문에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바닥 관련할 때 그때 사도 되니까 급하게 보지 마시고 중소형주는 꾸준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 위주죠. 지금 돈 많은 애들이 먼저 들어왔어요. 예전에 뒤에 돈 없기 때문에 시장에 돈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외국인 우리나라 대형주를 사서 했지만 이번 주에 약간 소강 상태였죠. 그러다 보니까 대형주도 좀 빠졌고요. 또 저점 매수할 기회를 줬던 겁니다. 아직까지 관망을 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개인은 중소형주로 조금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한 달 반 내내 팔았어요. 한 달 반 내내 6조 5천억을 팔았습니다. 개인이. <laughs> 그게 이제 금투세 때문일 수도 있고 뭐 대형주 하니까 뭐 금리 경기 안 좋은데 왜 올라 팔았을 수도 있죠. 그래서 대형주 수급이 적응을 못한 이후에 중소형주로 애들이 전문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조금 미약합니다. 하지만 신고가 몇 개가 나와요. 예, 중국이 이번에 했던 그 엔터미디어 쪽에 신고가가 뭐 레몽레인 같은 게 나오고 있고요. 우리가 이번에 종목했던 그 대보 마그네틱 같은 게 신고가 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중소형주도 서서히 끼가 보이는 거고, 처음 말씀드렸던 얘들이 만들어가는 큰 애들이 있어요. 큰 손들, 부자들. 걔들도 조금씩 자신감을 저는 보이는 거라 봅니다. 신고가는 쉽게 안 난다 말씀드렸어요. 신고가를 낸다는 거는 시장이 받쳐야 돼요. 어쩌다 미친 애들이 돌아와서 양아치 애들이 물론 신고가 날 수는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컨텐츠라든지 수급의 질이나 이런 걸 다 봤을 때 제대로 괜찮은 컨텐츠고 신고가 난다는 거는 약간 의미가 다른 겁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중소형주나 이제 부자들, 얘들 주식을 보는 애들의 흐름을 제가 파악을 하는 거예요. 좀 긍정적으로 보는 거고요. 자, 그리고 12월 FOMC CPI 계속 말씀드리고 그 사이 전후로 제가 뭐 지수 바닥 잡겠다 말씀드렸는데 그 사이에 뭔가 나오면 좋겠는데 별로 나올 게 별로 없죠. 예, 악재가 나올 게 별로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빌빌대다가 또 슬슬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드라마틱하게 가는 게 아니고, 그죠? 어차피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는 그렇게 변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유를 있게 좀 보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실제로 뭔가 나오면 살려고 하는 대기세가 분명히 생길 거예요. 어쨌든 요게 또 큰 이슈이기 때문에 그 전후로 시장을 같이 보시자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말씀드려야 되네. 이 시황이나 종목은 제가 좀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LG 엔솔을 하나 했잖아요. 그죠? LG 엔솔. LG 엔솔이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어제 장 끝나고 나왔죠. 제가 뉴스를 다 올려드렸는데, 미국의 이제 누구나 들어도 깜짝 놀랄 만한 회사와 조인트 벤처를 하겠다. 그래서 그 애플이 아닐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애플은 사실은 지금 미국에서 그나마 버티고 제일 덜 떨어진, 가장 견조하게 그래도 버티고 있는 시가총액 1위 업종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옛날에 닷컴 버블이라든지 2008년처럼 확 안 빠지는 거예요. 걔들도 애플하고 뭐 테슬라 정도 봐줘야 되는데 걔들이 지금 버티고 있는 거죠. 워렌 버핏이 가장 많이 40% 이상 들고 있는 애플이죠. 근데 애플이 사실은 단순하게 내년 초에 나오는 스마트 글래스라든지 XR, VR 가지고 혁신을 이어갈 수는 없어요. 그냥 곁다리인 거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구단을 인수한다고 또 이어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긴가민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는 2008년에 그 아이폰이 나와서 혁신을 이끌었듯이 10년 넘게 혁신을 이끌었듯이 이제 다음에 10년을 스마트카 시대로 저는 보는 겁니다. 스마트의 가장 기본은 전기차인 거죠. 그 전기차에 포함되는 게 2차 전지 가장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기회가 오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애플카가 나오면 뭐 다른 애들은 조금 피해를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애플카가 이 시대를 스마트카나 전기차 시대를 확 열어주는 겁니다. 확 열어줘요. 작년 초에 기억나세요? 예, 제가 대형주 마지막 매매했다고 말씀드렸던 2021년 1월 달인데 그때 LG전자가 전자장치를 했지 않습니까? 전기 장치를 했었는데 LG전자가 그때 애플카 얘기 나오고 보세요. 물론 그때 장이 좋아서 지시 올랐지만 작년 2020년, 2021년 초에 애플카 얘기 나오고 첫날 얘가 29% 상한가 붙어버려요. 예, 다음날 빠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갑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지수 삼성전자가 9만 몇천 원 고점 찍고 3,000포인트 찍었던 그때죠. 외국인 이때 고점 찍고 파지기 시작했는데 이 대형주가 이게 뭐 한 50% 올라버려요. 자, 현대차 우선주도 그때 제가 매매를 드렸던 건데 보세요. 이게 장중 고가 29% 갔다가 좀 빠졌지만 다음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서 이 한 일주일만 50% 올라버려요. 이 대형주들이. 이때 재료가 뭐였다? 애플 스마트카와 제휴였어요. 우리나라에 왔다 갔거든요. 팀쿡이 비밀리 회동을 했다 이러면서 대만 애들 막 그때 급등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때 급등을 하고 개인들 붙으니까 실제로 꼭지가 됐죠. 이때부터 외국인은 계속 팔기 시작합니다. 3년 내내, 2년 반 내내 팔았거든요. 어쨌든 이때 물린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지금 다시 그 애플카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대상은 누구다? 2차전지 실제로 필요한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거죠. 자, 이러면 또 야, 그때 좀 더 살 걸 아깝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은 계실 텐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왜 그러냐면 2021년 1월 달은 진짜 코로나 터지고 돈을 역대급 풀고 개인들이 미친 듯이 들어와서 뭘 해도 다 상 붙을 때였어요. 제가 매일 상달을 드려도 상달을 다 먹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랑 분위기가 지금 어떻다? 완전히 반대다. 다 알죠. 외국인도 알고 큰 손들도 알고 저도 알고 다 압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뭔가 얘기를 해도 일단 전반적으로 분위기 안 좋죠. 예, 경기 침체인데 경기 둔화인데 그 돈도 다 털려서 없어. 개인도 계속 팔고 있어요. 이래 되면 시간은 그때처럼 팡팡 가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유를 좀 가지시자고요. 분명히 올해 들어서 그 다음 내년에 돼서 이 LG 엔솔 포함해서 대형주들 2차 전지가 갈 게 저는 뻔하다 봅니다. must have예요. 꼭 가요. 이게 100만 원 저는 보지 않습니까? 1차 목표를 100만 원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놔야 되죠. 애플카까지 얘기 나오고, 애플카가 물론 파랑새죠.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안 믿는 사람도 있죠. 하지만 애플은 혁신이 저는 필요하다 봅니다. 현금이 수백조 들고 있잖아요. 그 돈으로 뭘 하겠어요. 이제 폭스콘 얘기도 나오고 계속 지금 연기는 보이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어쨌든 2차 전지는 우리나라가 필연적이죠. 미국의 시총 1위 업체인 애플이 중국 CATL과 손잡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일본과 손잡겠어요. 일본은 기술력 자체가 우리가 게임이 안 돼요. 삼성 SDI든 LG 엔솔이든 아니면 뭐 SK든 어쨌든 우리나라는 하게 돼 있습니다. 당장이 아니더라도. 근데 지금 애플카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는 어차피 이게 곧 개화가 돼요. 실제로 지금 선취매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볼 거는 뭐 몰빵 진짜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분위기를 보는 거죠. 외국인이나 중소형주의 큰 손들 제가 분위기 보는 것처럼 이런 거 그냥 사놓으시면 되죠. 조금 여유되시는 분들. 그렇다 해서 몰빵 짓지 마세요. 딴 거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2차 전지가 있고 양극재들이 있잖아요. 2차 전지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주 4개랑 양극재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케미칼, 그 다음에 L&F 조금 뒤에 떨어지긴 하는데 LG화학까지 포함시켜요. LG화학 둘 다 돼요. LG화학은 LG엔솔 포함해서도 물론 가지고 계셔야 되고, 양극재도 지금 기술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좋게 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야 누구랑 한다 대신 얘랑 안 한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글로벌 완성차 업체랑 우리나라 양극재랑 2차전지 계속 조인트 벤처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누가 하게 되면 누가 안 하게 될 수 있잖아요. 비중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지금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개를 찍는 건 안 좋고 우리나라 2, 3대 업체의 양극재나 배터리를 조금 조금 섞어 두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전체로 보자고요. 어쨌든 그게 수혜를 보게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애플카 관련 뉴스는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였어요. 자, 국가별 얘기는 그냥 읽어보세요. 지금 러시아 출구 전략, 그다음에 중국은 얘들이 시진핑 외교를 확대를 되게 많이 합니다. 어쨌든 경제 부양을 하려고 좀 돌아선 것 같아요. 하지만 독재에 대한 리스크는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막 팡팡 가지는 않을 거라 보고, 어쨌든 중국이 대마불사, 이제 부동산 관련을 민간에 넘겨서 민간이 부동산을 사게 하려 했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뉴스 나왔는데 부동산 관련 문제가 중앙은행, 공상은행이죠. 중국은 은행도 다 국영입니다. 근데 홍콩 지수의 대표를 차지하고 있는 이 공상은행이나 이 국영은행들이 부동산 PF를 떠안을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가계부채가 가장 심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정부 부채가 가장 심하고, 물론 답은 있지만 중국은 원래 기업 부채, 지방정부 부채가 제일 심했어요. 정말 심했거든요. 그걸 이제 부채 오히려 낮았던 중앙정부가 떠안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마불사예요. 중국 쉽게 안 넘어갑니다. 걔들이 부채 비율이 낮기 때문에 지금 지방이라든지 민간에 넘겨서 돌아가게 했던 것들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중앙정부가 나서기 시작했어요. 이래 되면 좋은 거죠. 물론 짜잘하게 멜레 터지겠지만 큰 애들은 살릴 거예요. 대마불사, 대마불사. 대마불사가 되게 되면 사실 채광경기랑 경제는 정말 힘든 게 맞습니다. 짜잘한 것들 다 터져요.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미국 안 터지고 중국 안 터지고 유럽 안 터지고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이 사실 안 터지게 되면 증시를 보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긍정적으로 사시면 돼요. 하지만 이 채광경기는 여전히 힘듭니다. 밑에 애들도 다 죽게 되면 남아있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기업들이 또 그걸 또 누리게 되죠. 이게 또 자본주의의 냉혹함입니다. 어쨌든 우리 투자자는 그거 알고 계시자고요. 자, 코인은 여전히 그때 말했던 서브프라임 관련해서 자꾸 문제들이 터지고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위믹스가 상폐됩니다. 뭐 나와서 기자회견 하던데 저 볼 때는 다 벗고요. 하면 안 되고요. 계속 이제 자정작용 중이고 비트코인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16K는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서브프라임처럼 이것저것 터지면서 충분히 딥이 나와야 돼요. 이거 급할 게 없어요. 하지만 이 딥이 나온 후에는 요도 찐바닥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싸이월드 코인은 여전히 준비는 잘하고 있어요. 날짜 나오게 되면 말씀드릴게요. 섹터는 2차전지 기준으로 계속 가져가고요. 더 뭐 말씀드릴 것도 없고, 반도체 자동차는 제가 지수 때문에 보고 있는데 아직 차례 안 왔어요. 그냥 진짜 길게 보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같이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고, 자, 중국은 이번에 한한령 해제 이런 것 때문에 엔터미디어가 많이 떴습니다. 근데 한한령을 아시겠지만 물론 중국이 이제 우리나라도 필요해요. 우리나라 오히려 이제 미중에서 줄타기보다는 서로를 이용하면 됩니다. 예, 중국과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념과 정치가 달라도 경제 이쪽은 외교는 이렇게 손잡고 있으면 돼요. 그 중국이 한한령을 뭐 풀어주겠다는 얘기야 OTT에서 이런 얘기했는데 뭐 저는 반에 반만 믿습니다. <laughs> 몇 년 동안 워낙 많이 속았어요. 예, 풀어야 보는 거죠. 조금씩 시그널 나오고 있긴 하고, 여기서 레몽레인 같은 그 송중기 나온 드라마 있죠. 이게 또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인기가 되게 좋아서 신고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또 전체로 괜찮고, 우리가 얼마 전에 팔았던 SM이나 이쪽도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고, 엔터나 이쪽도 중국 소비 관련, 그다음 우리나라 여전히 한류를 포함해서 이쪽 계속 관심을 가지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프라 관련 그때 현대건설기계나 두산 현대인프라, 두산인프라를 말씀을 드렸는데, 괜찮아요. 솔직히 괜찮은데 아직 드리고 있지는 않고 제가 보기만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 인프라 부양이라든지 유럽 관련 전쟁 재건에 대한 기대는 살고 있고, 뭐 데모 같은 것도 사실 뛰고 하는데 전체로 드리는 타이밍은 이제 제가 보면서 결정하겠습니다. 자, 네옴시티는 아직 자잘하다 말씀드렸죠. 예, 자잘해서 제가 대아티아이 같은 거 말씀드리고 있는데 큰 거 말고는 뭐 쉽게 개인 매매 안 하시는 게 아직까지 좋아요. 예, 왔다 갔다 심해요. 자, 금주에 제가 종목 매매를 몇 개 드렸습니다. 예, 드렸는데 저것도 간단히 보고 넘어갈게요. 요번에 빠졌을 때 제가 큰 거는 목표방도 그랬고 LG 엔솔과 에코프로 비중을 좀 늘려드렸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2차전지 그런 스토리와 함께 조정 받았을 때 제가 56만원대에서 목표방에서 비중을 좀 늘려드렸고요. 그때 현금 좀 갖고 있었던 거 있었죠. 그거 다 사드렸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제가 에코프로를 우리 단기방에서 12만원 초반에 말씀드렸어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외국인 사기 때문에 거의 바닥 다 왔다 말씀을 드렸고, 요날 아침에 우리가 뭐 딴 거 본다고 알림까지는 안 드렸지만 12만원 초반에는 사보라고 말씀을 드려서 한 2, 3일 올랐어요. 올라서 단기로 봤을 때는 또 바닥은 났어요. 예, 제가 볼 때 바닥은 나왔고, 또 14, 5만원 되면 뭐 단기로 팔든 뭐 흐름바가 더 들고 갈든 그때 결정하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는 양극재 포함해서 2차전지 포트에서는 must have예요. 되게 좋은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저 대보마그네틱 상따 드렸죠. 예, 대보마그네틱. 자, 대보마그네틱도 2차전지 테마예요. 2차전지 테마고 리튬 관련으로 재료를 한 터트리면서 상가 붙었어요. 이게 사실 제가 중소형주 중에서 이 부자들, 돈 많은 사람들이 자신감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신고가는 함부로 안 낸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신고가를 낸다는 건 자신 있는 거예요. 이 정도 돈 갖다 붙이면서. 하지만 이게 변동이 크기 때문에 어제 아침에 제가 팔면서 적당히 팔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게 상한가 들어갈 때 상따 말씀드려서 7만 얼마죠? 7만 5천 원대 중반에 샀고, 다음날 기다리다가 미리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8만원, 8만 500원에 다 팔았어요. 예, 8만원, 8만 500원 다 팔았고, 단타 뭐 잘했고, 상타 잘했고, 조금 더 가더라도 그냥 보지 마라. 변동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 7만 9천 원에 끝났습니다. 그 대보 마그네틱도 끼가 있어요. 예, 대신에 변동성이 좀 개인들이 붙기에 왔다 갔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안전한 타이밍 오면 관정 넣어두고 제가 볼 때 있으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요. 예. 자, 대아티아이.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하고 계속 그냥 들고 있어요. 대아티아이가 이제 네옴시티 중에서 제가 자금이 크다. 4,000원부터 4,000 초반에 사고 3,900원 되면 비중 줄이고 4,200, 300원대 짜잘에 장난을 치다가 슈팅 나오면 제가 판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있는데, 슈팅 안 나왔어요. 안 나오면 제가 한 4,400, 500원까지 일단 갈 거라 보고 들고 있는데, 요것도 일단은 뭐 좀 홀딩하면서 이제 큰 애들이 조금 보는 거죠 지금. 이번 주 장이 별로 안 움직이기 때문에 애들도 손절할 필요도 없고 그냥 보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 그때 팔면 될 것 같아요. 자, 금양. 그리고 금양도 사실 제가 3만원대 초반 말씀드리다가 뭐 31,000원 말씀드리다가 33,000원에 조금 사드렸어요. 근데 좀 물렸죠. 좀 물렸고 물렸는데 이게 뭐 밑에 사가 위에 팔면 되는데 예전처럼 팍팍 안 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개인들이 워낙 많이 붙어 있어요. 많이 붙어 있고 한 번은 제가 4만원, 5만원대를 올 거라 저는 봐요. 한번 팔긴 팔았는데 중간에 매도하면서 일단 그거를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전지 테마가 여전히 괜찮고 예전만큼 아니지만 어쨌든 매매하면서 개인들 약간 급을 주면서 하고 있더라고요.
새롭게 문을 연 오아시스 마켓에서 빌릴 수 있는 먹거리를 구매하시려면 주문 후 오아시스 마켓 시작해줘라고 말씀해보세요.
타이밍 보면서 절대 비중은 개인적으로 하지 마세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STX는 이것도 2차전지 테마예요. 이것도 똑같이 뭐 7,000원 초반에 밑에서 뭐 한번 들고 홀딩하면서 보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아프리카 TV도 제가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거 똑같습니다. 9만원 초반에서 한 9만원 후반 한 10% 보고 들어왔는데 쉽게 쉽게 안 나오네. 그죠? 대한민국 축구가 비겨서 그런가? 되게 잘했는데 그때. 이겼었으면 제가 봤을 땐 갔을 것 같아요. <laughs> 아프리카 TV가 판권 있는 거 아시죠? 화질도 되게 좋더라고요. 어쨌든 아직까지 괜찮으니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하고 지금 아침에 처음 말씀드렸던 LG 엔솔과 애플카, 스마트카 20년 만에 큰 기회 이런 거를 꾸준하게 보면서 지금 이제 뭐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이제 12월 때 FOMC도 뭐 2주밖에 안 남고 하다 보니까 뭐 중소형주 보일 때마다 큰 것들은 제가 드릴 거고, 개인들이 들어오게 되면 분명히 그걸 이용하는 중소형주들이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신고가 더 많이 나올 거고요. 향후로 봤을 때 진짜 텐배거를 만들 수 있는 시드들이 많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걔들이 준비하면 절대 급하지 않게 예전처럼 뭐 손절 안 치고 들고 있어도 먹을 수 있는 시장이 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기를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잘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좀 추워진대요. 혹한이 오기 때문에 그동안 좋았던 날씨에서 갑자기 추워질 수 있어요. 감기도 조심하시고 건강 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휴일 쉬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